오늘은 그냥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처럼요. 어제 뭐였더라? 그, 단나사마, 우야스미. 이거였죠? 단나사마, 우야스미. 단나사마, 우야스미. 단나사마, 우야스미. 단나사마, 우야스미. 단나사마, 우야스미. 단나사마, 오야스미. 단나사마, 오야스미. 단나사마, 오야스미. 오야, 네, 음, 다시 하겠습니다. 단나사마, 오야스미. 단나사마, 오야스미. 음. 아, 음뇽뇽. <laughs> 이맛이야. 맨날 할수 있겠어? 아, 네. 최근에도 맨날 맨날 oh, yes. 이방청 뽑고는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괜찮아요.